안녕하세요.
보면 서로를 탐하는지도 모르는 채도 사비를 같은
안녕하세요.
야호! 부산
Everybody come to 해운대.
안녕.
안녕하세요.
아이돌이 타고 있어요. 춤으로 만나는 대한민국
DanstarGram On The Road.
야호!
드디어 간다 부산.
부산 바캉스.
자, 여러분들 부산에 가본 적이 있으신가요?
예. 저는 부산 너무 많이 가봤죠. 왜냐?
네.
제가 부산 사람입니다.
부산 사람입니까?
예.
중요한 것부터 얘기하면 밀면을 먹을 거고요.
예.
오.
그 다음에 저 영화의 전당으로 가가지고 사전 버스킹 같은 느낌.
네. 와. 부산이 또 영화 또 중요하다 아닙니까?
부산국제영화제가 이제 우리나라 1등.
그렇지.
1등
국제영화제니까.
홍대가 약간 버스킹의 성지였잖아요.
네.
아, 그치, 그치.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되게 재밌겠다 하면서 중요한 게 뭐냐, 관객과의 이게 교감, 소통이 아주 중요합니다.
아.
모아서 하는 거잖아요, 사람들을. 그래서 얼마나 모을지 약간 기대되고 저의 그 호객행위가 빛을 발하는 때가 아닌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지금.
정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네.
춤으로 만나는 대한민국 DanstarGram On the Road!
DanstarGram 잘하고 오겠습니다.
OnlyOneOf 부산으로 떠납니다.
네, 재밌게 하고 올게요.
부산 기다리라, 내가 간다.
Overdrive, overflowing. 뒤엉켜 있는 사람 사이로 몸을 또 숨기네. 갇혀버린 것 같아. Like a jungle, jungle 약육강식. 너와 몸이 맞아. Wrap me on the live of time. Leo at the yeah, I know you need it. I don't give a shit what they think about us. Yeah, 같이.
쉬운 것은 없어 baby. 실전이란 말도 내 yeah. 날아가 날아가 yeah. 우주 끝 나랑 어디든 가자. 내 맘은 이미 반 지켰잖아. 우리 찰떡궁합일지 몰라 chemistry yeah.
Baby girl, I don't know what we gon' do. 교과선 안 알려줬어 how to.
너랑 나 오늘 밤 들어봐 주는 밤 될수 있을까 너 어디선가
경적이
Gotta take it when we up, yeah. Ay, 잡힐 듯 말 듯 chase ya, baby. 자유로워 make the bass up.
바람을 다 터뜨려 bomb 속도를 올려 들어와 honey. 정답은 on the road, break the rules on the wall.
My painless, no stress, I'm stainless. 이 도시에 펴진 경기는 it don't make sense, I made it. Canvas, 맞춰진 내 aim shoot. 네가 걷는 꿈 위로 탈출 don't have more famous, I'm famous. Speed up rocket보다 빨리. I got boss wheel on my way seoul drift. 내 자신의 꿈을 맞지 스텝은 직진. 자 너리 그려들을 줘.
Seoul drift. 난 나만 보고 driving like rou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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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우리는 엇갈린 속고 정답은 나고 내 끌리는 길로
비껴가는 happy but I got no feel yeah.
우리는 빛이 되어 get more freedom. 정답은 나고 내 끌리는 길로.
The way you going is the real. 여긴 seoul drift.
과열 그 속에서 자꾸 또 손해줘. This love, you've got me started to be numb.
Yeah, 벗어나려 해봐도 back again, back again. 다시 내 눈앞에 전부 되풀이 돼. 알고 보면 서로 탐하는지도 모르는 채도 뒤로 뒤로.
I'm gonna stay on my way. 아무런 자격도 없으니까 자신 있게. Push up another chrome.
Ouch, ouch, ouch. 뜨거워 shape on my ouch, ouch, ouch.
아는 건 전부 골라. 꺼내봐 그게 뭐든 못 비빌 걸 나의 가치.
너의 가치.
부셔봐 나는 chrome hurt. 부셔봐 나는 chrome
Chrome.
뜨거워 shape on my
아는 건 전부 골라. 꺼내봐 그게 뭐든 못 비빌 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두 곡을 보여드렸는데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메인 버스킹은 이 곡 외에도 수많은 곡과 또 여러분들이 모두 다 알만한 곡들을 저희가 준비했기 때문에 많이 와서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리랑티비 춤으로 만나는 대한민국, 하나 둘 셋, Danstargram On The Road! 좀 이따 만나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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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보기 버스킹 했는데 어땠어요?
끝날 때까지 지켜봐 주시고 호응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그걸 해보니까 어렵다. 이게 그 되게 다가가고 이러고 말하고 하는 게.
맞아요. 아리랑티비
춤으로 만나는 대한민국 댄스타그램
화이팅! 화이팅 한번! 화이팅 한번! 감독님도 같이 손 봐주세요. 예. 자, 하나, 둘, 셋.
널 볼 때면 숨이 막혀 벌어지는
해수욕장에 저희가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대한민국 1호 공설 해수욕장.
와우, 처음으로.
맞습니다. 아, 날씨도 오늘 너무 좋고 저희를 뭔가 반겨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네요.
맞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많은 이제 관광객들에게
네, 시민분들 계시죠?
네, 좋은 저희의 공연을 보여드리고.
아,
맞아요, 맞아요.
요 앞에 오시면 됩니다.
저 앞에 오시면 됩니다.
가가.
감사합니다.
송도
오션파크 젊음의 광장입니다. 5시. 네, 감사합니다. 혹시 5시에 저희 송도 오션파크 젊음의 광장에서 하는데요.
제가 버스킹을
혹시나 심심하시다면 예, 오셔도 네.
한번 놀러 오시죠. 감사합니다, 아버님. 건강하십시오.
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안녕.
네, 안녕하세요. 오션파크 젊음의 광장이라고요. 5시에 저희 춤추니까 한번 시간 되시면 놀러 오세요. 네.
같이 오세요.
슈퍼아이돌.
저희 5시 5点 5点 5点。谢谢谢谢，再见，哎，再见，拜拜。
Excuse me, where are you from? France. 아, 프랑스어는 제가 또 모르는데 한국어 좀.
5 p.m.
5 p.m. We will perform 젊음의 광장. Yeah. 5 p.m.
Yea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I'm sorry.
와주신
아, 감사합니다.
그 잘생겼으면 보러 와주기.
저희가 저기 젊음의 광장에서 5시에 공연하는데 혹시 괜찮으시면 보러 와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감사합니다.
네, 많이 준비했으니까 꼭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재밌는 거 많이
안녕.
안녕하세요.
아, 반갑네.
아, view가 너무 좋습니다.
자, 소리 질러!
Gotta take away we up, yeah, ay. 잡힐 듯 말 듯 chase ya, baby. 자유로워 make the bass up. 바람을 다 터뜨려 bomb 속도를 올려 들어와 honey. 정답은 on the road, break the rules on the road. To my painless, no stress, I'm stainless. 이 도시의 펴진 연기는 it don't make sense, I made it. Canvas, 맞춰진 내 aim shoot. 내가 걷는 공구 위로 탈춤 don't have no famous, I'm famous. Speed up rocket보다 빨리. I got bars where on my way seoul drift. Yeah, yeah. 내 자신의 꿈이 맞지. 스텝은 직진. 자, 널 이끄는 줘. Seoul drift. 나만 보고 drive it like rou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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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우리는 엇갈린 circle. 정답은 나고 내 끌리는 길로 비껴가는 happy, but I ain't got no fear, yeah, yeah, yeah. 우리는 빛이 되어 get more freedom. 정답은 나고 내 끌리는 길로. The way you're going is the real. 여긴 seoul drift. Singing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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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우리는 빛이 되어 get more freedom. 정답은 나고 내 끌리는 길로. The way you're going is the real. 여긴 seoul drift.
와. 박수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인사드렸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온리원오브입니다.
저희는 아리랑 TV에서 진행을 하는 춤으로 만나는 대한민국 DanstarGram On The Road! 아, 전 세계 부산의 아름다움을 알리기 위해서 저희가 부산에 이렇게 와서 춤을 한번 보여드리기 놀러 왔고요. 여러분들께 멋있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준비된 것도 좀 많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혹시 여기 부산 시민분들 계신가요, 혹시?
부산 시민이신 분?
부산 시민이다. 혹시 부산 어디 계세요? 범일동이요. 범일동이가. 범일동 살아.
범일동.
범일동 니 몇 살이고? 15살입니까? 아이고, 아직 어리네 얘. <laughs> 제일 좋아하는 아이돌이 누군지 물어보네요.
솔직하게 말씀하셔도 돼요. 괜찮습니다.
아, 그래요?
너무 굉장히 솔직하셨네.
그러면은 부산의 매력 하나만 말해줄 수 있어요? 예쁘다. 예쁘다? 네. 부산 바다가 예쁘다. 너가 더 예쁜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예쁜 우리 친구 이름 뭔지 혹시?
김여경.
네.
아, 부산의 매력은 이쁜 여경이가 있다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의 굉장히 좀 섹시한 노래입니다, 이번 거는.
네, 이거 굉장히 핫한 무대인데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넌 내게 말해 아무 일 없대. You better trust in me just like I'm saying. 넌 너무 예민해. 나만 믿으면 돼. Don't need to worry. What you gonna do, gonna do, gonna do, gonna do. 난 스쳐가는 뭔가를 뜨거운 듯이. Control me baby 마치 알고 있듯이. I know I could be the same. Yeah. 내 맘에 켜진 너만의 불빛 그게 나를 밝혀줄게. 날 위한 건지 널 위한 건지 판단하지 못하게. I can do my own. 내게 말해줘 벗어날 수 없게. Gaslight me. 내 안에 켜진 너만의 불빛 그게 나를 밝혀줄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날 위한 건지 널 위한 건지 판단하지 못했지. I can do my own. 내게 말해줘 벗어날 수 없게. Gaslight me. Better get right. Come gaslight. Control me more. 달리 거고 날 지금 가져가 모두를 꿰줘봐.
박수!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다!
좋다! 아, 또 제가 아까 준지 씨랑 어떤 가족분을 만나서 아, 아버님 5시에 와주세요 했는데 아버님이 아유 갈게요 했는데 진짜 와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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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와주셨어요? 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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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아버지께서 굉장히 쿨하셨어요.
네.
제가 재현해드릴게요.
네. 혹시 저희 5시에 공연하는데 오실 수 있으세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와, 약속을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근데 저희가 이렇게 그냥 감사만 드릴 수 없으니까 저희가 소정의 상품을 준비했거든요.
홍삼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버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님.
오.
아, 이거
그리고 아까 지나가시던 프랑스 분이신데 네, 저희가 하는 말을 못 알아들으셨을 텐데 와주셨어요.
네. 네. 네.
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onjour, bonjour.
Bonjour. Bonjour.
Merci beaucoup.
네.
랜덤 플레이 댄스를
네. 이거 온리원오브에서 쉽게 볼 수 없는 장르거든요.
네. 그러면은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오케이.
시작해보도록 하죠.
무슨 노래가 나올까요?
여경이 몰라? 여경이 몰라? 몰라 이거
알아.
Super Shy.
몰라 이거 몰라?
여기 나와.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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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쟤 알지? 알지 나.
가자.
알잖아.
안녕하세요.
자, Super Shy.
Super Shy 아시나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Super Shy.
나도 몰라.
이제 이거. 오케이. 자,
잘한다. 영경이 잘한다.
Super Shy.
잘한다. 몰라?
내 노래인데?
이거 몰라? 다음 내 친구 알아. 이거 알만도 한데. 알 법도 한데. 잘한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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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Thank you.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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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여경이 잘하네.
여경이 잘하네.
잘하네, 여경이.
아리랑티비 춤으로 만나는 대한민국
DanstarGram On The Road에서
세계적으로 부산이 이렇게 아름답다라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부산까지 찾아왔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저희가 부산까지 왔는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와주시니까 기분이 좋네요.
아, 감사합니다.
박수 박수.
에스코트, 에스코트, 에스코트.
아, 그 부담스러워서 하죠. 에스코트 하면.
나인이 엄마입니다. 삼면이 바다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맛있는 거 회,
회,
깨, 꽃게, 고동.
고동. 아, 그러니까 해산물이 맛있다.
해산물 같아요. 감사합니다. 너무 떨려요.
그래야겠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치 밧줄처럼 엉켜져 있는 줄기 아무 이유 없이 끌리지. Live it, live it, live it down 이 빛처럼 뻗어가는 뿌리 아무 규칙 없이 섞이지. 널 볼 때면 숨이 막혀 벌어지는 동공. 다른 걱정은 no no shooting shooting through the night. Want you to sing on my body, Want you to sing on my body. 오늘도 참지 말고 받아들여. Let it go, Leave it all, leave it all, yeah. 너를 더욱 더 더 아무 소리 없이 빠져들어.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너를 더욱 더 원해도 너를 믿고 받아들여. Live it, live it, live it, live it, live it all. I wanna see you sing on my body, oh. 지금 이 순간 넌 내게 only one. 참지 말고 받아들여. Live it, live it all 마치 밧줄처럼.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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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부산을 전 세계에 알릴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부산은 아무래도 접근성이 좋으니까.
아, 접근성이 필수로 가야 되는 hot place.
교통편이 좋다. 그 해변 열차를 타는 곳이 있어요.
아, 그래요?
해변
그거 나도 몰랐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요.
여러분 박수 주세요.
안녕.
마지막 곡은 또 저희 지금 이 날씨와 굉장히 어울리는 곡이라고 생각하는데 얼음과 불의 노래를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아니, 박수가 없지?
아, 박수가 없네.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못해 너와 내 습관 하나하나같이 너는 매일이 뜨겁게 타오르는 불꽃같이 너를 보고 있으면 숨도 못 물어뜯지. Baby, you seem to be a poison to me like 얼음과 불처럼. 우린 지금 on that night 조금씩 갈라지는 좋아요 eyes. 확실히 달라 너와 나의 온도차. Got this strange kind of chemistry. 반짝인 너와 있으면 열이 나는 줄 모르고 참아내려고 해봐도 우린 결국 상처로 남겠지. 매 순간 난 녹아내려
신규민, 신규민, 신규민.
속여는 서로를 위해 노력해봐도 우리 결국 시간 사이 섞이질 못해. 난 얼음 어쩌지 못해 서로 위해 너 밀어내려 해. Now we on fire. 우린 다른 어두에 we got this strange kind of chemistry.
아, 너무 재밌었어요. 애기가 너무 좋아해줘가지고 행복하게 공연 봤습니다. 네.
야구의 도시. 그리고 일단 바다가 있으니까 관광 레저의 도시.
너무 잘생겨가지고 앞에 온데 눈도 못 마주치고.
We find the performance incredible. They were very, very good. Yeah, and I think we're gonna become fans.
Yeah, the city is very beautiful. We love seeing the sea and the beaches. The people are very nice too,
and the food is great. <laughs> Yeah.
해운대, 광안리뿐만 아니라 송도, 다대포, 영도, 그러니까 매일매일 ocean view를 보면서 지낼 수 있는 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부산
화이팅!
OnlyOneOf fighting!
부산 부산 화이팅!
파이팅!
하늘도 화이팅!
오!
부산 놀러오세요.
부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산. 아리랑티비 춤으로 만나는 대한민국 DanstarGram On The Road!
그럼 지금까지 온리원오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와줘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
너무 재밌었습니다.
너무 재밌었네요. 정말 정이 넘치는 도시라고 생각해요. 진짜 이제 길거리에 저희가 이제 홍보를 하면서도 되게 잘 받아주시고
한번 바다에서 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나도
맞아요. 그 케이블카를 진짜 한번 타보고 싶었어요.
진짜 부산 정말 열정의 도시였고요.
네.
저 열정의 도시와 어울리는 저희 OnlyOneOf 정말 재밌게 놀다 갑니다.
아리랑티비 춤으로 만나는 대한민국
DanstarGram On The Road! 그럼 지금까지 저희는
온리원오브였습니다. 안녕. 열정의 도시 부산에서 온리원오브와 함께 재밌었습니다.
열정, 열정, 열정,
안녕. 열정.
진짜 눈물 가리기 아니야?
엄마한테 한 대 맞았습니다. 저는 어머님을 자랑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랬고요.
아, 네.
어머니 많이 사랑합니다. 돌아가서 제가 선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훈훈하다, 훈훈해.
OnlyOneOf 오랜만에 외쳐봅니다.